비 오는 날 습기 제거 방법. 비 오는 날이나 습기가 많은 날에는 집안의 습기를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습기가 과도하면 곰팡이가 생기거나 벽지가 떨어지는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습기를 제거하는 탁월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비 오는 날이나 습기가 많은 날에 적용할 수 있는 습기 제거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집안의 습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건강한 생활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습기 제거는 건강과 쾌적한 생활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습기 제거의 탁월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제습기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제가 해본 방법 중에 가장 효과 있는 방법입니다. 제습기는 공기 중에 수분을 흡수하고 건조한 공기를 방출하는 기계입니다. 제습기를 사용하면 습도를 조절할 수 있고 냄새나 곰팡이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제습기는 크기와 성능에 따라 다양한 모델이 있으므로 자신의 방의 크기와 필요한 제습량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습기 구입의 비용이 문제라면 장마철이 오기 전에 미리 중고 카페나 당근마켓에서 구입해서 옷방이라도 설치를 하면 아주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둘째, 실내 환기를 자주 하는 방법입니다. 실내 환기는 창문이나 문을 열어서 신선한 공기를 들여오고 습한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것입니다. 실내 환기를 자주 하면 습도가 낮아지고 미세먼지나 유해물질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실내 환기는 하루에 이, 삼 번 정도 십 분씩 하는 것이 좋으며 날씨가 좋은 낮 시간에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셋째, 소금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소금은 수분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소금을 넣은 그릇을 습한 곳에 두면 습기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소금은 하루에 한 번 정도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식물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식물은 광합성을 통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방출합니다. 이 과정에서 식물은 공기 중에 수분을 조절하고 습도를 적정하게 유지합니다. 식물은 또한 실내의 미세먼지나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실내의 온도와 습도를 안정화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식물을 키울 때는 자신의 방의 조건과 취향에 맞는 종류를 선택하고 적절한 관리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습기 제거의 탁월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습기 제거는 건강과 생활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므로 위에서 소개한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